안녕하세요, 뉴키트입니다. 오늘은 돼지고기 두부 묵은지찜과 떡갈비를 밀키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왠지 김우빈님은 안 먹어봤을 것 같은 떡갈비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게 쿠팡에서 직접 만든 밀키트인데 10,900원이라니 가격도 착해.
이다.
생고기와 묵은지가 통으로 들어있어서 냉동 나부랭이와는 레벨이 다릅니다. 물은 150ml부터 300ml까지 취향대로 넣어주세요. 냉장고를 잘 뒤져보면 먹다 남은 파가 반쪽쯤은 나올 겁니다. 먹다 남은 양파도 아마 반의 반쪽쯤은 있을 거예요. 고기는 핏기를 제거하고 썰어주는데 저는 제 배에 붙은 비계 빼고는 지방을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도 국물 맛을 내주려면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
입니다.
결론은 끓일 땐 넣어주고 편식은 나중에 해야지. 밀키트에 청양고추도 들어있어서 개꿀입니다. 두부를 빨리 익히려면 미리 잘라서 끓는 물에 3분만 데쳐주면 됩니다. 근데 백종원 선생님이 분명 젓가락 위에서 썰면 안 떨어진다고 했단 말이지. 근데 젓가락을 대체 어디에 받쳐야 되는지는 안 보여줬어.
근데 그러니까
그러니까 이건 절대 제 잘못이 아닙니다. 어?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고기를 먼저 넣고 익혀줍니다. 저는 혹시 모를 잡내를 위해서 후춧가루도 좀 넣었습니다.
줍니다.
이제 남은 모든 재료를 다 때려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 김치봉지에 물 넣고 한번 헹궈주는 건 국룰이죠.
김치
좀 더 칼칼하고 깊은 맛을 원하시면 다진 마늘과 고춧가루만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진짜 웬만한 식당에서 시켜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.
국물은 자
국물은 취향대로 졸여주세요. 그럼 플레이팅을 예쁘게 해볼까요? 두부에 다 튀었는데 영상에 맛있게 나와야 되니까 그냥 손으로 닦았습니다. 통깨가 유통기한이 1년 지났는데 아직까진 먹어도 별탈 없더라고요. 정확한 통깨 유통기한을 실험해보고 언젠가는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. 떡갈비는 뭐 그냥 구워주시면 돼요.
김
김우빈 씨는 안 먹어봤을 것 같은 이 떡갈비는 밥이랑 먹으면 대도 임꺽정으로 변신합니다. 자, 이제 떡갈비와 돼지고기 두부 묵은지찜이 완성됐습니다. 만원짜리 치고 비주얼이 참 곱죠? 요즘 쿠팡 밀키트 정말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게 만원이라니 정말 가성비 갑입니다. 자취하면서 사실 묵은지찜을 집에서 해먹는 건 말이 안 되죠. 일단 묵은지는커녕 김치도 없으니까 비오는 날 술안주로 간단하게 만들어 먹으면 막걸리 한 병은 그냥 눈으로도 마셔버립니다.
가요.
다음날 지각했다고 저 원망하실 수도 있습니다. 끝.